예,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부족해도 말씀대로 순종할 때 순종의 힘이 생긴다. 부족해도 말씀대로 순종할 때 순종의 힘이 생긴다. 자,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또 마지막 묵상 나누겠습니다. 저저 우리는 삼십 장에서 삼십일 장 그리고 이십삼 장을 통해 묵상하며 살폈는데 사십구 장하고, 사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의 내용은 살피지 않았거든요. 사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은요, 엘람이라는 나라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엘람이라는 나라는 바벨론 동부 산악지대에 위치했던 고대 왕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비씨 팔 세기경 막강한 힘을 자랑했는데 앗수르 왕에 의해서 정복당한 후에 이제 약소국으로 전락을 했어요. 이제 후에 엘람은 메대와 페르시아에 이제 병합되면서 수도였던 수산궁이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또 중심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 되거든요. 삼십사 절에서 이 예언이 시드기야가 유다를 통치할 무렵에 있었다고 적고 있기 때문에 아마 간략하게 이걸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어제 우리는 삼십 장에서 삼십일 장 그리고 이십삼 장을 통해 하나님이 계획하시게 되는 새 언약에 대한 것과 여전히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지도 못하면서 자기가 하나님께 음성을 들었다고 하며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저 긍정적인 낙관론만을 전하는 거짓 예언자들을 결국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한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살폈죠. 자, 이런 걸 볼 때 어떤 교회와 성도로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교회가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전하는 곳이 돼야지, 단지 사람들 많이 모으겠다라는 식으로 사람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미를 주는 곳이 아니고 그걸 가지고 부흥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그 이 말씀이 전해지는 곳이 돼야 되게 해, 돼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킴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이 시작되는데 여기 좀 잘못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 오류인데요. 이거 내용을 쭉 읽어가다 보면 삼 절에 이제 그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윗구절에서는 분명히 이때라고 시작을 해놓고 설명을 하는 걸 보면 유다왕 시드기야 때를 설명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일 절에 나와 있는 여호야킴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잘못된 거죠. 시드기야가 맞습니다. 아마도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이 실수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의 성경의 오류를 우리가 인정을 하면 뭔가 성경의 권위가 떨어질 것 같은 느낄 수 있겠는데, 성경에 이런 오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도 지금 성경을 통해 좀 전해지는 하나님의 뜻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King James Version이나 뭐 American Standard Version이나 뭐 개역 한글, 개역 개정 같은 성경은 여호야킴이라고 그대로 적었어요. 이전에 번역본이 원래 원본이 그랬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이제 이런 걸 아는 상황 속에서 엔아이브이나 그 다음에 뭐 일본어 성경이나 뭐 현대어 성경이나 이런 거 표준, 표준 새번역 이런 걸 보면 바르게 나와 있어요. 시드기야라고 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이런 분명한 기록 오류가 있는데 괜히 완벽한 계시라는 거를 강조하려고 뭐 축자 영감설 이런 걸 주장하면서 성경에는 하나의 기록 오류조차 없다. 하나님이 직접 하신 거다. 이렇게 하면 오히려 성경의 권위가 더 떨어지죠. 잘못 기록된 것은 잘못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이 계시가 잘못된 게 아니고 적는 자들이 잘못된 거 인정해야죠. 그러나 그 본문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그래도 전달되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사람들이 아 눈으로 분명히 그냥 읽어봐도 아는 이런 오류들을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러나 이, 이것이 지금 하나님의 그런 어떤 오류가 아니가 우리 사람들의 실수고, 그리고 이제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전달되는 걸 우리가 알게 하면 오히려 사람들이 더 신뢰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아무튼 시드기야 통치 초기에 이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이거 바로 나오잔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서 에돔 왕, 모압 왕, 암몬 자손의 왕, 두로 왕, 뭐 시돈의 왕에게 보내라. 그래서 그들에게 명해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 느부갓네살을 섬겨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라는 거죠. 시드기야 왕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니까 그 즉위한 것을 뭐 주변, 축하하려고 주변국이 모인 건지 아니면 바벨론이 워낙 그 시대를 짓밟고 있었기 때문에 반 바벨론 동맹으로 모였는지 확실치는 않지만 어찌됐든 유다왕 시드기야와 에돔, 모압, 암몬, 두로, 시돈 대표들이 모이는 곳에 예루살렘 선지자를 목에 멍에를 메고 보내서 너희들은 바벨론에 대항하지 말고 어, 순종해라, 잡혀가라, 아니면 뭐 내가 너희 다 벌할 거다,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죠. 각 내 나라 대표들이 모인 거예요. 말하자면 오늘날 유엔 정상회담 같은 걸 하는데 이들이 모여서 지금 바벨론의 위협을 이겨보려고 힘을 모아자고 회의를 하고 있는데 거기 가서 각 나라 대표에게 멍에를 던지면서 소용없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이 멍에나 매라, 이렇게 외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에요? 예레미야가 아주 목숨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하니 이걸 감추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가감하지 않고 전하는 모습인 거죠. 이걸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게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같은 경우는 물론 예레미야처럼 이렇게 막 목숨 걸고 말씀을 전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죠. 물론 그런 데도 있어요. 뭐 이슬람권이나 북한이 이런 데는 있지만 우리는 그런 상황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전해야 되는 존재다라는 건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게 거짓 선지자가 아니고요. 듣는 사람 불편하고 전하는 자기에게도 손해가 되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전하는 말씀을 가감시키고 각색해서 제대로 전하지 않는 것, 그게 거짓 선지자입니다.
야, 이렇게 보면 오늘날 교회 강단에서도 제가 목사이면서도 잘못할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말하지만 지금 교회를 오는 사람들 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서 예수님이 보내주는 그 생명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뭘 전해야 되겠습니까? 세례 요한도 그랬고 예수님께서도 그러셨고 또한 사도들도 그랬듯이 우리가 전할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진정한 하나님의 그 이 말씀을 전하는 거지. 절대로 달콤한 초콜릿 같은 얘기, 뭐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 모든 일이 잘 된다, 이런 사탕 발림을 전하는 게 아니라는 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거는 적어도 하나님의 가치와 다른 길로 가는 이 세상에서는 결코 만만치 않게 되죠. 왜냐하면 세상은 그거 듣기 싫어하는데, 심지어 교회 온, 교회 온 사람들도 듣기 싫어하는데 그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성도가 됐을 때는 오늘 예레미야처럼 정말 죽을 각오로 해야 되는 거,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이십팔 장도 보면 역시 계속해서 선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일들인데, 말세가 될수록 이게 더 위험한 게 뭐냐면 미래가 자꾸 불안해지니까 자꾸 그 불안한 미래가 어떻다라는 걸 말하는 그 거짓 사람, 거짓 선지자들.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특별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떠벌어대는 이런 사람들이 판을 친다는 거죠. 왜 판을 쳐요? 사람들이 거기에 솔깃하고 돈을 갖다 바치니까. 자, 그렇게 볼 때 말세 지말이라고 하는 오늘 우리 시대에도 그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오늘날 이 한국 사회 속에 있는 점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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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제가, 점치는 그, 그, 이, 그 시장의 경제가 엄청나다잖아요. 자, 그래서 이십팔 장 일 절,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여긴 지금 예루살렘이죠. 바벨론이 아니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예레미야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라는 사람이 지금 이제 떠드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어떻게 했어요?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면서 새로워지라고 하시는데, 이 하나냐라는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이 그 바벨론을 꺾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이십팔 장 삼 절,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two years 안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을 들으면 정말 유다 백성들에게는 듣고 싶은 얘기죠. 또 듣기 좋은 얘기일 것이지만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짓말이에요. 사실 예레미야 입장에서도, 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런 얘기가 사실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칠십 년이라고 말했지만 그래, 이거 없은 걸로 해줄게. 이 년에 끝내자. 이러면 좋죠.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거짓말인지도 모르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가 목에 멍에를 메고 다녔는데 이걸 다 빼서 꺾어버리니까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아멘 여호와여 이같이 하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어, 자기 길을 돌아 나왔어요.
이미 지금 예루살렘은 망할 것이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왕의 종살이를 하게 될 거다라고 자기가 그렇게 예레미야가 예언해 놓고서도 이걸 까먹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더 강해서 그랬는지 돌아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보면서 그래, 얼마나 너희 마음이 참 안타깝겠니 라고 이해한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가 멍에를 풀고 나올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냐는 내가 보내지 않은 사람이다. 저 녀석이 지금 제멋대로 떠드는 거야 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돌이켜서 하나냐야, 네가 지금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도 않았다는데 왜 거짓말을 해가지고 사람을 속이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금년에 죽을 거라고 말씀하셨어 라고 이제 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십팔 장 십칠 절을 보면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섯째 달에 얘기하던 사람이 일곱째 달에 죽었으니까 두 달 만에 죽은 거죠. 사실 우리도 사실 얼마나 말씀을 들을 때 듣고 싶은 거, 듣기 좋은 것만 듣고 싶어 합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것을 들으려고 뭐 인터넷 뭐 여기저기 뒤지고 요즘에 뭐 워낙 또 이제 이런 시대가 오는 바람에 어 뭐 아무튼 이 설교 찾아다니고 예언 찾아다니고 꿈에 목매이고 뭐 아무에게나 뭐 신령하다 뭐 실력 있다 그러면 머리 들이밀고 기도 받으려고 하고. 여러분, 함부로 말씀에도 없는 꿈과 예언의 이야기 이런 거는 하지도 말고 듣지도 마십시오. 절대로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듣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 성경과 역사를 통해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만 바르게 읽어도 이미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고 무엇을 해야 될 것이고 어떤 방법으로 살아야 되는지 분명하고 온전히 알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교회는 이 성경만으로 충분히 믿음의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주일이 되면 부지런히 예배로 모여서 말씀에 청종하고 들은 것을 또 집에 가서는 다시 생각해보고 정리하고 또 지체들과 셀에서 나누고 또 그런 과정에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to-do list대로 열심히 열정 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사업을 하면 사업의 현장에서, 직장이면 직장에서 주어진 일 속에서, 학생이면 공부하는 일 속에서, 주부라면 주부의 가정 속에서 게으르지 말고 미루지 말고 나태하지 말고 일확천금 노리지 말고 남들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 그 말씀의 가치관을 따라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면 돼요. 여러분이 처한 상황과 환경이 어느 곳이든 각자에게 주신 그 달란트 가지고 처한 곳에서 하나님 말씀의 가치대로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따라 살아가면서 또 주변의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불의하지 않고 정직한 도전과 그에 따른 대가 치르는 것을 아쉬워하지 말고 내 앞에 다가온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든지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여러분과 저의 사명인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이리 가거라, 저 사업을 하거라, 이걸 찍어라, 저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가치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걸 알면 우리의 길이 보이는 겁니다. 도대체 이렇게 말씀해 주신 이것 외에 뭐가 더 알고 싶어서 뭐 예언을 찾아다니고 꿈을 꾸려고 하고 자꾸 느낌, 느낌 이런 얘기를 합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특별한 사명이 있다면요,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은 직접 예레미야를 찾아가셨고 직접 모세를 찾아가시고 직접 바울을 만나주셨죠. 그것처럼 분명하게 의심의 여지 없이 당신이 직접 그 사명을 맡아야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면서 부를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이 무슨 수수께끼 퀴즈를 푸는 것도 아니고 알쏭달쏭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모르는 그런 애매모호한 부르심은 없습니다. 이런 혼란을 이기고 싶으면 꿈이나 예언 찾아다니지 말고 이 말씀, 성경의 역사를 바르고 온전히 읽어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곳이 어떤 곳인지 보이고 내가 처한 그곳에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예언 사역 이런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전체를 바르고 빠르게 알게 하는 그런 사역인 거죠. 우리 교회가 그걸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보내받은 땅끝, 여러분의 가정, 직장, 사업, 학업의 현장 속에서 각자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진심을 전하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 정직한 삶. 여러분, 이게 너무 귀중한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각자 주어진 교회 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먹고자 애쓰고 또 먹은 걸 나누고자 애쓰는 순종의 사역. 비록 나는 작아요. 연약해요. 나는 부족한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먹었던 그 말씀을 나에게 맡겨준 영혼, 함께하는 영혼들에게 또 함께 한 숟가락 먹여가는 그 사역, 지체들과 함께 나누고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또 들어가면서 우리가 성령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을 따라 나아가는 이게 아름다운 성도의 삶인 거죠. 어떤 사람들은 뭐 누군가에게 자기의 경험을 나누는 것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나눈다는 것은 뭐 예를 들면 내가 먼저 호주에 와서 살아왔으니까 살아왔던 경험을 얘기하고 말해주는 건데 그, 그, 그렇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살았어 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이걸 말씀을 전해라 그러면 이상하게 뭔가 더 신령해야 되고 또 뭔가 대단한 경험도 있어야 되고 뭐 체험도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 뭐 어떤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나누고 내가 살아가는 신앙의 자리, 간증의 자리를 초대를 하면 뭐 겸손한 것처럼 뭐 자기의 연약함을 이유로 부족함을 이유로 자꾸 거절하고 이러는 걸 보는데, 여러분 그 행하고 순종하며 나누어는 성도로서의 사명에 순종하는 그 다음 기회는 결코 끝까지 오지 않아요. 언제 여러분들이 완성된 사람이 돼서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그렇게 담담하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아니요. 부족하고 연약한 이 모습 이대로 가야 돼요. 순종해야 순종의 힘이 생겨요. 하나님이 우리를 실력으로 뽑은 게 아니라 너무도 연약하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뽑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 나아갈 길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를 인턴으로, 리더로, 동역자로 부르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그 교회 속으로 우리를 먼저 부르신 거고요. 그 교회 안에서 어디로 불렀어요? 무엇보다 말씀을 먹는 자리, 시내 산으로 우리를 부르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그 먹은 말씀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로 그 사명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먹기만 하면 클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아요. 먹은 것을 나눌 때 비로소 온전하게 크고 바르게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부족한, 하나님은 이렇게도 부족한 우리를 우리가 아는 것만큼, 먹은 것만큼 나눌 수 있는, 나누는 그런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눔의 길에 서지 않는 이게 문제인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 나누어 주셔서 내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통해 또 나누어서 다른 생명을 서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뭐 겸손한 척, 뭐 부족한 척 자꾸 거절하는 불순종의 삶에 머물러서 안 됩니다. 그래서 셀에서 함께 나누며 누군가를 인도하고 이끌어줘야 되는 그 자리에 서야 되는 거, 여러분 미루지 마십시오. 여러분 셀 모임으로 모여야 돼요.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시간이 남으면 셀로 가는 게 아니고 시간을 만들어서 우선순위를 만들어서 주일의 예배와 우리 주중의 셀 예배, 이것들을 우리가 우선순위로 삼아가야 돼요. 그 안에서 또한 우리가 사람을 세우는 이 일대일 양육의 이런 길들도 함께 부지런히 걸어야 돼요. 여러분 혼자 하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함께 하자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셨고 셀이라는 가족을 주셨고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함으로, 부족해도 순종함으로 주신 이 믿음의 이 사명을 감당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미련하고 낮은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런 거예요. 교회, 공동체, 함께하는 이 부르심이 이걸로 일하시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좀 이상하게 조금만 뭐 아는 것 같으면, 뭐 학교 졸업하면, 뭐 좋은 학교 나오면, 자기 전공 지식에 좀 뭐가 쌓이면 좋은 직장 생기고, 뭐 영주권 나오고, 뭔가 또 경험하고 뭐 저 가져보고, 이제 조금 안다 싶으면 사람은 참 교만하기 십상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하는 것들이 뭔가 자꾸 첨가물이 붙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전해야 되는데 내 경험이 붙고 내 생각이 붙고 내 정보가 붙고 내 지식이 붙어죠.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전하고자 했던 그 핵심이 다 빠졌어. 하나님의 말이 빠지고 우리의 말만, 장로들의 유전만 전달되는 이런 경우가 다반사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경험이 늘고 이러다 보면 그렇게 돼요. 저도 청년 때 참 그 함부로 막 청년에게 반말하고 이러는 뭐 장로님 뭐 이런 분들 보면 너무 막 신경질 났는데 지금 내가 그 꼬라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청년들에게 존댓말이 먼저 안 나가고, 물론 막, 막 함부로 말하진 않는다고 해도 반말부터 막 던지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인간이가, 인간이란 게 이런 존재구나. 내가 그때 청년 때 뭐 나는 안 그럴래 뭐 철떡같이 하고 물론 오랫동안 지켜왔지만 결국 나이 먹고 오십, 육십이 돼가니 이렇구나.
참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인즉 초보 때 그 순전한 마음들이 있고 그대로 전달돼야 될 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각색하고 있다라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것이 사람이 이래서는 뭐 그런 여유가 나이를 먹어가면 그럴 수도 있겠죠. 나이를 먹었는데도 뭐 그냥 그 애들한테도 뭐 너무 굽신굽신 이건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런데 그런 여유가 필요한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이거는 영원토록 우리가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해야 돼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노련함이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우리의 익숙함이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래서 겸손하라 라고 말하는 거죠. 자, 내가 먹은 것을 누군가와 나눌 때 그때 비로소 나는 성장할 수 있다. 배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가르칠 때 진짜, 아, 진짜 배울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누군가와 나누고 그 한 사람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이 공간, 이 교회, 셀 속에서, 어, 셀 속에 우리를 부르셨고 거기서 우리를 성장케 하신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그렇게 함께 부르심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나의 연약과 부족함을 이유로 순종의 자리에 나아가지 못하고 자꾸 미래의 어느 날로 미루고 있지 않은가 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사탄에게 속는 가능성이 많아요. 속고 있는 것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지 않다면 아마도 나의 마음 깊은 뿌리 속에 아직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이겠죠. 나의 시간을 누군가를 위해 나누는 것이 귀찮은 건데 나, 그, 그 귀찮다는 것이 바로 하기 싫다는 거고, 그것이 바로 나의 욕심대로 아직도 하고 싶은 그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거죠. 예레미야서를 통해 보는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의 가치대로 결정하고 사는 것에 과감한 게 아니라 자기의 느낌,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기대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심에 과감했어요. 그래서 믿음을 핑계로 그저 긍정의 말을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관심과 인기를 갖고자 하는 그런 일에 과감해서 그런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막 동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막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들은 거를 하나님이 말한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는 거죠. 이런 거짓 선지자들과 현재 순종의 자리에 가지 못하고 부족과 연약함을 핑계 삼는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 결국 스스로 자기들의 느낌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이런 사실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의 이 모습 이대로 부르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진심을 부족한 우리의 마음에 기록하셨고, 그 부르심에 감사하고 조금 알게 된 것 같은 그것을 누군가와 나눌 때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케 하셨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나의 느낌에 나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런 마음 그대로 주신 사명의 길로 가도 된다는 하나님의 파란 등이라고 봐요. 신호등으로 보면. 부족하다고 느껴야 그래야 정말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내가 갈게요. 이러면 더 위험하다고요.
오히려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잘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모습은 신호등으로 말하면 주황등이거나 빨강등일 수 있어요. 여러분, 운전을 배울 때도 긴장하고 두려워할 때 가장 잘하는 것처럼 우리가 사역을 할 때 사역을 감당할 때도 똑같아요. 나의 능력과 실력이 아니라 나를 쳐 복종시킬 수 있는 겸손한 마음, 부족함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순종하여 걸어가십시다. 순종할 때 순종의 힘이 생깁니다. 지금 처해진 교회, 처해진 가정, 처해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 명령과 언약을 지키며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만이 만사 형통의 축복을 누리는 최고의 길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므로 여러분 꿈을 꾸고 뭐 기도하다가 뭐가 보이고 하는 그런 하나냐 같은 이런 사람의 사역이 아니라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이 세상 모두가 반대해도 그대로 전하고 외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바른 성장을 위해 누군가를 섬기고 책임을 지는 자리에 서게 하시는데 나는 계속해서 부족함을 핑계로 그 자리를 회피하여 왔던 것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런 거절이나 미름의 뿌리에는 헌신을 통해 빼앗기게 되는 나의 시간, 뭐 여러 가지 에너지가 소모될 것 같은 욕심이 있었다라는 거 고백합니다. 회개합니다. 완벽한 나를 찾은 것이 아니라 부족한 나의 이 모습 이대로 불러주시고 온전히 성장하게 하기 위해 책임의 자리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이 사역 방법을 잊지 않고 내게 주어지는 사람을 세우고 섬기는 그 성장의 자리를 회피하지 않고 지체들과 협력하여 잘 감당하며 바르게 성장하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거짓 선지자나 순종을 머뭇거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의 느낌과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여 심지어 자기의 느낌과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나를 되돌아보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목적, 그 끝을 알고 현재 나타나는 복잡한 실제 속에서 바른 하나님의 길을 걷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족해도 나를 받아주셨고 부족하기에 나에게 나아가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잊지 않고 순종할 때 순종의 힘이 생긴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그런 순종의 길로서는 내가 되길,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